조이를 구한다고 네가 한 짓이 정당해지진 않아. 조니는 또 다른 리버를 찾을 수 있을 거야, 딜. 하지만 쌍둥이는 하나뿐이잖아. 가자, 시작됐어.
Short steps, deep breath, everything is alright.
음, 개 같은 거. 형제가 영화를 보러 왔다고 생각이 되는구나, 이제.
Chin up, I can step into the spotlight.
리버는 없습니다. 아, 오리너구리 봐.
She said, I'm sad, somehow without any word.
크, 노래도 또 기가 막힌 거 해놨네.
I just stood there, searching for an answer. When this world is no more, the moon is all we'll see.
이 기억을 이렇게 바꿨어?
I'll ask you to fly away with me until the stars all fall down. They empty from the sky, but I don't mind if you're with me, then everything's alright.
아, 리버는 이미 고인이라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아쉬운 마음만을 간직하고 떠난 거잖아, 세상을. 리버가 너무 안타까워.
Why do my words always lose their meaning?
야, 형이 그래도 살아있네. 기억 속에서는.
I feel what I say, there's such a rift between them. He said, I can't really seem to read you.
여기 기억은 어떻게 됐을까?
I just stood there, never know what I should do.
어, 같이 성장을 하네요.
This world is no more.
편지를 보냈나?
The moon is all we'll see. I'll ask you to fly away with me until the stars all fall down.
무슨 편지지?
They empty from the sky.
아하. 원래 얘는 여기서 결혼을 했었거든.
But I
근데 결혼을 하지 않고 소설가가 되었어요.
if you're with me, then everything's alright.
형이.
If you're with me, then everything's alright.
그니까 형은 조, 형은 소설가가 된 거잖아. 아, 이력서 넣은 거구나. 아, 어렸을 때부터 계속 이력서를 넣은 거야? 의문의 여성과. 결국 해냈네. 해. 놀란 것 같네. 저희는 언제나 성공합니다. 유능하니까요. 깨서는 어디로 가셨나? 성공한 게 아니야. 우울해하지 마. 나사에 왔잖아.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어. 여길 살펴보자. 음, 들어가 볼까요? 여기서 잠시 기다려주세요. 잠시 뒤 주변을 잠깐 안내받으실 거예요. 불쌍하게도 여자애 한 명 때문에 이 꼴이라니. 이렇게 말할 줄 알았는데, 닐. 불쌍하게도 여자애 한 명 때문에 이 꼴이라니! 깔깔깔깔. 이제 제대로군. 돌아와서 다행이야. 응, 그래. 달로. 우주비행사가 되려는 어느 절름발이 오리의 불가능한 여행. 조이 와일스저. 자기 형이 쓴 소설이구만. 가방. 가방 클릭 안 되나? 음흠.
뭐 없나? 클릭 되는 게 저 안으로 가야 되나 보군. 안 열리고요. 이문이군요. 미림! 올라갑니다. 안에서 더 작아지는 게 나야 아니면 이 엘리베이터야? 어? 이 층. 여긴 뭐죠? 안녕! 여기가 관제실이에요. 지금은 별로 하는 게 없지만 조만간 북적이게 될 거예요. 화면에 카란 스즈시 나오길 반쯤 기대했는데. 뭐라고? 그만 가자. 사 층? 우주비행선은 지금도 정말 정밀 정비 중이에요. 지금은 여기서 보는 것만 할 수 있어요. 여기도 아니야. 헉, 빨간색 기억의 파편? 우와. 제일 멋진 점이 뭔지 알아? 뭔데? 우주비행선 맨 위랑 맨 아래. 인정. 아, 딱 그 부분만 못 보는 사람들이 너무 불쌍한데. 응, 특히 위쪽의 머리 부분. 정비가 끝나면 다른 모습이 되겠지. 지금만 볼 수 있는 모습이야. 그러네요. 우리는 왜 안 보여주냐? 야! 밑으로 내려도 검은색이잖아! 진짜 나사는 엘리베이터가 더 크겠지? 삼 층으로 갑니다. 이곳인가?
이게 원심 분리기입니다. 나 이거 알아. 음, 막 도는 거 그거 말이지? 일 층으로 내려가자. 어, 넌 사람과 대화하는 법을 새로 배우는 게 낫겠어. 가자. 많이 안 남았어. 음, 저거 막 예능 같은 데서도 막 타는 거 봤어. 오, 여기가 열리네. 진짜 나사도 이렇게 생겼을까? 아니겠지. 아무튼 여긴 조니의 상상 속의 세계니까. 아, 그렇지. 개인적인 환상에 변형된 사실들의 집합체였지. 그나저나 이상하네. 새소리가 들리는데 정작 새는 안 보이고. 미안, 닐. 언니? 가능성이 꽤 높다고 생각했었어. 뭐가? What? 여기가 휴게실이에요. 데이비드 상사십니다. 우주 비행 전문가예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찌됐든 나사에 들어오는데 성공했나 보네. 조니가 마지막까지 통과할까? 그렇다고 쳐도 우중비행사가 되려면 수년은 더 있어야 되니까. 그럼 빨리 마지막 파편을 찾자. 바로! 마지막 장면을 놓치긴 싫다고! 무슨 일이지? 시간이 다 됐나? 뭐, 모르겠어. 음? <gasps> 어머머, 어머머. 아, 여기 신입이 한 명 오는군요. 리버양 맞으시죠? 탑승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컸네, 리버. 안녕하세요. 조니라고 합니다.
휴, 원래대로 돌아왔어. 그녀가 성공하지 못... 이게 무슨 에바? 넌 분명히 그녀를 제거했잖아. 말했듯이 그녀를 다른 데로 보낸 것뿐이야. 그녀가 삶에서 무엇을 할지는 전적으로 그녀의 몫. 하지만 이 세계에서는 일반적인 정보와 조니의 믿음으로 이루어진 곳에서는 리버란 사람이 일반적인 정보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모든 건 조니가. 하지만 그렇다 쳐도 이상한 점만 늘어나는 걸. 이게 되리라고 어떻게 확신했지? 안 했어. <laughs> 졸라 쿨녀야. 그럼 완전히 실패할 수도 있었잖아. 닐, 넌 절대로 위험을 감수하지 않지. 이번엔 내가 이긴 것 같네. 아직 헬멧이 두 개 남았잖아? 안 그래? 조니는 청중을 반길 거야. 야, 여기서라도 만나서 다행이네. 확실히 직접 작곡했나봐. 굳이 말하자면 너무 반복이 많지만. 제목이 어떻게 달로. 이름 맘에 드네요. 음, 이 곡의 제목이 투더문. 그러네요. 투더문.
중년의 존? 아, 여기 있군. 오늘은 푹 쉬는 게 좋을 거야. 내일이 그날이라고. 지금도 눈물 날 것 같아요? 빨리 손수건 챙겨오세요, 여러분. 이거 장례식장 차 아니죠? 저도 우주 비행사가 될래요, 아빠! 언젠간 아들, 너도 될 수 있단다. 으악! 정말 해낼 거라고 믿었어? 전혀 넌 안 믿었지. 리버라는 사람은 리버가 해낼 거라고는 믿지 않았어. 하지만 난 잘못 생각했던 것 같네. 잘된 일이지, 안 그래? 응, 행복해. 자, 저 우주 비행선에 내 쌍둥이가 타고 있단다. 우와! 응, 이에 대한 책도 한 권 썼지, 전에. 이것보단 덜 해피엔딩이었지만, 음, 책을 새로 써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아, 와추 박사님, 그렇죠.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초대는 에바가 했죠. 왜 조니가 그토록 달로 가고 싶어 하는지 찾으셨나요? 그럼요! 그래요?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났죠? 무지하게 감성적인 멜로드라마 한 편이 이 모든 걸 만들어냈다고 해두죠. 영감탱이? 뭐랄까요. 지난밤 조니가 죽는 건 아닌지 싶은 때가 몇 번 있었습니다. 박사님들이 성공하길 기다리며 숨을 붙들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렇다면 환자였겠죠. 기다림의 결실을 볼 시간입니다. 가보세요. 동료분이 기다리시네요. 멋지롱!
여기 전망이 꽤 좋아. 사람들에게 치이지 않는다면, 않는다는 뜻이겠지, 그거. 그럼 진짜였다면. 그래, 이거였네. 우리가 밤새 일한 성과. 시작할 준비 됐어? 시작한다. 올라와. 어, 왜? 안 돼? 또 그 난간에서 날 밀어버릴 생각이겠지? 안 그래? 그럴지도 모르지. 하지만 위험을 감수할 만큼 좋은 자리야. 잡아. 두근. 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왜냐면 언젠간 저 등대들이랑 친구가 될 거니까. 전력 가동! 안녕! 잘 가! 행복해야 돼. <laughs> 다신 오지 마! 이건 심했잖아요. 하지만 이제 리버와 조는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 그 함선으로 가게 되는데. 어? 어, 응? 어, 어, 어?
야, 리버가 옆에 있네요. 기억 속에. 오, 하, 조작된 기억이라도 어떠니? 응? 심장이 멈추고 있는 건가? 어? 손 잡아. 는 소리 심장이 정지하였습니다. 투더문. 누가 리버가 좀 행복해지는 동인지 좀 만들어주세요. 제가 살게요. <laughs> 이거 현실이죠, 현실. 여기 있어요. 고맙다. 잠깐 둘이 있게 해줄래? 후다다다다닥. 조니가 저 집을 릴리에게 그대로 줬다는 게 아직도 실감이 안 나. 야, 그럼 누굴 주겠어? 우리? 그나저나 몇 자리론 영 안 좋네. 산사태라도 일어나면 당장 바다에 몽땅 빠질걸? 너무 지나친 생각이야. 아니, 절대로 지나치지 않아. 벨소리 바꿨군. 여보세요? 에바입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일? 일. 가자! 어, 어. 냠냠냠냠냠. 아무도 안 받겠지?
에피소드 투더문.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당신을 위한 힐링 명작 투더문 엔딩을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아름다운 스토리가 정말 기억에 남는 게임이었던 것 같고요. 괜히 명작이란 말이 있는 게 아니었네요. 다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시기 전에 추천 한 번씩, 그리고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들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